안녕하세요 여러분, 포켓몬 마스터입니다. 다시 제 영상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밴디트링 부스터 팩 개봉 두 번째 편이고요. 첫 번째 편을 안 봤으면 꼭 그 첫 번째 편을 먼저 보고요. 그럼 또 이 두 번째 편을 다음에 보세요. 자, 첫 번째 편에는 굉장히 굉장히 안 좋게 시작했는데요. 이 두 번째 편에서는 더 좋게 끝낼 수 있을까요? 와, 진짜로 기가 막힙니다. <laughs> 어떻게 그 똑같은 EX 카드가 자꾸만 나오는지 난 너무너무 이해가 안 됩니다. 이 밴디트링 부스터 박스 안에서는 EX 카드가 굉장히 많은데 근데 계속 똑같은 EX 카드만 나오니까 그냥 제 운이 굉장히 안 좋은 건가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 포켓몬 카드 공장에서 이 카드를 집어넣을 때 어떻게 카드를 집어넣는지 모르겠습니다. 메가 전용 EX를 더 많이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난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이 두 번째 편을 이제 시작합시다. 와, 이번 편에선 제발 제 운이 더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이 팩들을 가위 갖고 자르고 그럼 더 카드를 뽑겠습니다. 자, 그럼 또 개봉을 시작합시다. 제발 오늘은 좋은 카드 좀 나와주라. 제발. 와. 자, 첫 번째 부스터 팩을 시작합시다. 자, 메탕, 샤미드, 안농, 라플레시아, 그리고 페인트롤러. 자, 두 번째 부스터 팩을 개봉합시다. 자, 페르시온, 페이검, 메탕, 갸라도스, 그리고 마기라스 EX. 와, 아, 되게 아쉽습니다. 정말 좋게 시작하네요. 또 마기라스 EX도 이제 세 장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제 세 번째로 메가 마기라스가 아니고 마기라스 EX를 뽑은 것 같습니다. 와, 마기라스 EX하고 메가 전용 EX는 진짜로 많이 나옵니다. 진짜로 이해가 안 되겠습니다. 왜 나한테 이렇게 똑같은 EX 카드 많이 나오는지, 와, 진짜로 말할 수가 없네요. 그냥 대박입니다. 대박. <laughs> 그냥 다음부터는 밴디트링 부스터 팩스를 이제 구매를 안 해야 되겠습니다. 그냥 돈만 버리는 것 같아요. 자꾸만 똑같은 마기라스 EX하고 메가 전용 EX가 나오니까요. 와, 그 두 카드가 자꾸만 나온다는 건 그건 저한테 말이 안 됩니다. 아, 와. 자, 그러면 계속 더 개봉합시다. 자, 누오, 미끄메라, 폴리곤, 레지락, 그리고 색이 사라진 말.
자, 부스터, 오케이징, 비킨, 레지아이스, 그리고 마기라스 소울링크. 아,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좋은 카드 하나밖에 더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진짜로 이번 카드는 뭐 메가마기라스 EX, 후파 EX, 게럭몬 EX 그런 EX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가 못 찾은 EX 카드, 자꾸만 똑같은 EX 카드 나오지 말고. 진짜로 골치 아픕니다. 와, 로토무, 오뚜꾼, 시라칸, 에코암, 그리고 골룩. 자, 오케이징, 비킨, 로토무, 전용 소울링크, 그리고 볼카모스. 자, 다음 부스터 팩, 비킨, 골룩. 초점 잘 안 맞추네요. 자, 오뚜꾼, 오컬트마니아, 그리고 주피썬더. 부스터 팩이 4개밖에 없는데, 아, EX 카드가 또 두 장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와, 그럼 이 박스는 진짜로, 와, 박스는 진짜로 운이 안 좋았습니다. 되게 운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소미안, 뚜박초, EV, 레지스틸, 그리고 제발 EX! 럭키맨. 부스터팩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골로그, 오뚜쿤, 소미안, 페인트롤러, 그리고 제발 EX. 아, 루기아 EX. 아, 진짜로 너 뭐 루기아 EX는 많이 안 나왔으니까 뭐 이게 두 번째로 제가 이제 찾은 루기아 EX인데 그래도 되게 아쉽습니다. 이 박스에서 다 제가 벌써 갖고 있는 카드가 나왔네요. 마기라스, 그리고 마기라스 EX하고 메가 전용 EX는 계속 박스마다 한 개씩은 뽑는 것 같습니다. 참, 와, 그냥 제 운이 이렇게 안 좋은 겁니다. 와, 어떻게 계속 똑같은 EX 카드만 나온다니. 난 뭐 루기아 EX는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 카드는 아직도 많이 안 찾아가지고요. 이게 두 번째로 나온 루기아 EX인데요. 근데 다른 진짜로 마기라스 EX하고 이 메가 전용 EX는 나를 그냥 따라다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밴디트링 부스터 박스도 사면 제가 무서워요. 이제 계속 마기라스 EX하고 메가 전용 EX 계속 찾을 것 같아서요. 진짜 메가 전용 EX는 진짜로 박스마다 하나씩 나온 것 같아요. 그게 진짜로 무서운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laughs> 귀신같이 그냥 나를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와, 아, 되게 안타깝습니다. 제 생각에 이제 밴디트링 부스터 박스는 이제 구매를 안 하고요. 이게 마지막으로 제가 개봉할 박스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해주고요. 그리고 댓글도 써주세요. 그리고 다음에도 더 멋있는 영상들 많이 찍겠습니다. 다음에는 제 운이 더 좋았으면 좋겠고요. <laughs> 와, 진짜로 이 밴디트링 부스터 박스는 와, 그냥 너무 너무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다른 또 좋은 하루를 보내고 그리고 다음에도 또 봅시다. 빠이빠이.